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.
아들은 지금 몇 살이죠?
초등학교 육 학년이요.
아, 초등학교 육 학년.
네.
그러면 지금쯤은 핸드폰 쓰는 게 당연하긴 한데 언제 처음 핸드폰을 사주셨어요?
네. 저희가 이제 원래 초등학교 끝까지 안 사주려고 버텼거든요. 남편과 저랑 각오를 하고 우리가 어떤 일에도 굴복하지 말고 우리가 어떤 시련도 참고 지내보자. 그래서 참다 참다가 애가 어느 날 너무나 구구절절하고 정말 애절하게 얘기를 하고 주변에 보니까 진짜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은 키즈폰을 일, 이 학년 때 사거든요. 그 키즈폰이 약간 핸드폰 모양인데 목걸이 걸 수 있고 어디에 있는지 위치 추적되고 이런 거고 전화 주고받는 건 되는데 인터넷은 안 되고요. 아주 간단한 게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키즈폰을 삼 학년 이 학기에 사줬어요. 애가 너무 신나가지고 하고 다니더라고요. 그러더니 겨울방학에 안 하더라고요. 너무 창피해서 못 하겠대요. 키즈폰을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.
다른 아이들은 그럼
아이들이 이제 그때 일, 이 학년 때 키즈폰 산 아이가 삼 학년 전후로 이제 스마트폰으로 바꾸는 거예요. 그 바꾸는 게 새 걸로 이제 저렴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, 엄마 아빠가 핸드폰을 바꾸시면서 <laughs> 엄마 아빠 거를 물려받는 아이도 있고, 애가 그거를 이제 주위를 살펴보면서 창피하다고 그걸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계속 안 들고 다녀서 그래 그러면 싫으면 간둬라. 그래서 핸드폰 요금은 내고 그냥 그 계속 그냥 뒀거든요. 이제 사 학년 여름 방학에 제가 아이를 좀 수영을 많이 시키려고 뭐 훈련하는데 집어넣었거든요. 근데 그게 좀 힘든 게 아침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<laughs> 매일 월화수목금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사실 어른도 힘든데 제가 남자아이를 좀 강하게 키워보겠다는 욕심으로 거기에 집어넣었어요. 그럼 뭐 자기 전에 울고 자요. 그래서 몇 번 울길래 아 그래 그럼 이것만 끝나면 핸드폰 사주겠다. 그래서 이제 핸드폰을 사줬는데 그 정말 사줄 잘못한 것 같아요. 뭐 하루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딱 정했어요. 그럼 그렇게 하거든요. 그거 한 오 학년 초까지 돼요. 일 학기까지 되는데 오 학년 이 학기부터 잘 안 돼요. 어떻게든 몰래 몰래 하거든요. 그러면 또 핸드폰 압수했다가 또 줬다가 압수했다 줬다 계속 반복하다가 오 학년 겨울방학부터 그 링크 거는 게 있어요. 그거를 걸어도 소용이 없어요. 이 주, 이 주 안에 다 깨져요.
그거 엄마 아빠 풀어줘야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거는 그 푸는 방법을 다 알아요, 아이들이. 그게 유튜브에도 나와 있고 서로 정보 공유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점점점 속도가 빨라져요. 이제 푸는 속도가 나중에는 한 삼 일 전 만에 풀고요. 그거 풀 때 보면 애가 핸드폰을 좀 빌려달라 그래요. 그러면 내 핸드폰, 자기 핸드폰, 어떨 때는 아빠 핸드폰까지 너무 바빠요. 막 세 개를 들고, <laughs> 세 개를 들고 바쁘게 막 설쳐대면 네, 하루 지나면 풀더라고요.
아, 푸는 중인 거예요?
그러면은 만약 다시 초등학교 그 사 학년 때로 돌아가시면, 돌아간다고 하면 안 사주실 건가요?
네. 네. 안 사줘야 되는데 안 사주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그것도 했어요. 키즈폰을 사주면서 탭을 사줬어요. 탭을 사준 이유가 저희 애가 구몬을 <laughs> 하거든요. 구몬이 스마트 구몬이라서 탭으로 하는 구몬이 있었고, 그때가 코로나가 생겼어요. 그래서 선생님을 못 만나니까 애 전용 탭을 샀죠. 그래서 그걸로 구몬도 하고, 처음엔 그걸로 막 게임을 하면서 이제 풀었죠. 키즈폰이 안 되는 걸. 근데 이 애가 점점점 커가면 탭의 용량을 알게 돼요. <laughs>
아, 사양을 알게 되는군요.
내 사양을 알게 되면서 이거는 안 좋은 거다 이제 알게 되는 거죠, 애가. 그게 이제 보통 남자아이들은 오 학년 이 학기 되면 다 하는 것 같아요. 오 학년 이 학기에서 육 학년 일 학기로 넘어가면서 또 주변에 좋은 걸 사는 애가 생겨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남자, 여자아이들은 모르겠는데요. 남자아이들은 무조건 끝까지 최대한 버텨본다. 아, 맞다. 그 사이 제가 닌텐도도 샀어요. 닌텐도도 사고 탭도 사고 많이 샀네요. 근데 닌텐도 지금까지 압수하고 있어요. 오 학년 때 압수해서. <laughs>
근데 닌텐도는 왜 사셨어요?
닌텐도는 이제 처음에 핸드폰 화면이 작고 이제 탭으로 자꾸 하니까 아, 저거 눈에 안 좋지 않나? 시력이 나빠지니까 닌텐도는 일단 좀 크게 할 수 있잖아요. 탭에 연결해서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라고 했고, 또 하나 이제 친구들이 왔을 때 같이 하라고 했는데요. 다 소용없더라고요. 지금 핸드폰으로 다 모아서 해요. 사람은 안 만나도 핸드폰 게임 세상에선 다 만나더라고요.